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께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먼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 SEOUL META WEEK 2023 6월 26일부터 6월 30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이 티켓을 6월 23일까지 응모를 받고 여러분들에게 공짜로 참여할 수 있는 약 55만원 상당의 티켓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행사는 웹3, 메타버스, NFT, AI 관련된 국내와 협업을 진행하는 주요 코인 프로젝트들 임직원들도 대거 참여를 하는데요. 제가 홍콩에 가서 정보를 직접 구하고 많은 코인사들의 협업 소식을 미리 알 수 있던 것처럼 이들이 이러한 컨퍼런스 행사에서 어떻게 교류하는지 직접 보고 듣고 체험할 수 있는 이 특별한 경험, 큰 수익과 좋은 정보를 선점하기 위해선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티켓의 가격은 할인한 상태로 449불, 한화로 55만원이 넘는 티켓이고요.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 행사와 제휴를 맺고 초청을 받아서 30분에게 55만원 상당의 티켓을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가 있는 쪽을 보시면은 구글 폼 링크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와 같은 구글 폼이 나오는데요. SEOUL META WEEK 2023 티켓, 장소는 서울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진행을 하고 약 55만원 상당입니다. 이 티켓을 받으시는 방법은 성함, 연락처, 그리고 설문조사 내용인 가장 관심 있는 테마를 한 가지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성함과 연락처는 이후에 당첨되셨을 때 행사에 가셔서 무인 발권기 키오스크에서 성함하고 연락처를 기입하셔야 티켓을 발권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때 필요한 정보이니만큼 꼭 제대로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원래는 티켓에 구매 신청을 하고 코엑스까지 직접 가서 수령을 해야 하는 조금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구독자분들, 거리가 먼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구글폼 신청하시면은 자동으로 행사 주최 측으로 정보가 넘어가서 자동 응모되고 입력하신 정보로 티켓이 발권되니까 공짜인데 안 받을 이유도 없고 귀찮은 것도 없으니 구글폼 작성하셔서 참여하시고 티켓 받아서 좋은 행사 직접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리플인데요. 주말 그리고 월요일 3일 사이에 시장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상승장으로 이 악재보다는 호재 위주로 기사가 나오면서 가격이 어느 정도 상승해주고 반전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이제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우선 리플과 SEC 소송 수일 내 판결 날 것.
리플 승소 시 10달러 돌파가 가능하다. 이런 기사와 함께 바이낸스 또한 SEC와 합의를 진행했습니다. 미국에서 사업을 이제 계속할 수 있는 그런 거래소가 되었죠. 또한 100비트 미만의 고래 보유 기관 투자자들이 한 달 동안 2300 비트코인을 매집을 했고, 비트코인 주도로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했고, 블랙락이 현물 ETF 조기 승인 기대감이 생기면서 하락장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엄청난 기대감이 시장에 퍼졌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전에 바이낸스보다 점유율이 높았던 비트맥스의 CEO 이 아서 헤이즈는 올 가을에 중국 통한 암호화폐 상승장이 시작된다. 규제 집행, 중국의 경제 둔화가 맞물리며 암호화폐 상승장이 시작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또한 오늘 기준으로 중국의 기준금리가 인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금리 인하는 하락장에서 상승장으로 이 turnaround가 될 수 있는 이 변곡점의 명백한 신호인데요. 이 신호탄을 중국에서 먼저 쏘아 올리면서 아서 헤이즈 이 CEO의 주장 역시 신뢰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이낸스가 SEC와 합의를 진행했다는 건데요. 미국과 중국의 점유율 전쟁에 있어서 지금 어느 정도 점유율을 서로 인정하고 평화로 가는 가격 상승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거시적인 환경이 마련되었다. 근데 리플 가격이 왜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힌먼 연설 문서부터 약식 판결까지 리플 2차 판매에 대한 이 심도 있게 조사할 것, 판결 낼 것이라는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이렇게 심도 있게 보겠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라는 힌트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리플이 진짜 크게 상승을 하려면 다름 아닌 블랙락 그리고 피델리티의 현물 ETF 승인 기대감이 아니라 승인이 되었다는 공식 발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공식 발표가 나면은 법정 문서가 먼저 법정에 통과되고 발표가 하루 이틀 뒤늦게 나기 때문에 진입이 굉장히 느려집니다. 여러분들이 이 공식 발표를 정말 실시간으로 아시려면 미국 법정에 SEC와 블랙락, 피델리티 이들이 제출한 법적 문서를 직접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이 법적 문서를 직접 확인하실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직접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내시거나 그 방법을 아는 사람에게 실시간으로 공유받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이 리플, 바이낸스, SEC 그리고 블랙락 같은 기관들의 진입, 이들이 법적으로 움직이면서 법적 문서에 공식화가 되는 내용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카톡방, 이러한 법적 문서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주요 시황과 거시경제, 매크로의 중요한 뉴스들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셔서 이 정보들, 그리고 리플이 상승하기 위해서 공식적으로 발표 나야 하는 이 법적 문서의 종류들 공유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이것만 알아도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진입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뒤늦게 상승해서 올라탈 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실 수 있으니까요. 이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의 차이점, 여러분도 차이를 직접 느끼시고 그 변화를 수익률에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 자동매매 관련 정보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사용하지 않고 계시겠지만 이제는 AI가 직접 매매를 도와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 AI는 기계다 보니까 매매에 감정이 들어가지 않아서 사람이 직접 트레이딩 하는 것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AI는 일반 봇 매매와는 다르게 상승장, 횡보장, 하락장 이 장세에 맞춰서 적절한 솔루션으로 매매를 진행하는데요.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지금까지 누적 수익이 우상향하면서 꾸준히 상승해왔고 한 번씩 이렇게 손절을 할 때는 손절하게 된 그 패턴을 학습해서 이후에는 똑같은 패턴에 손절을 하지 않게 되는 학습형 딥러닝 AI입니다. 현재 5월 29일부터 6월 12일까지 진입 포지션 8번 연속 수익 실현을 진행하였고 10만 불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11만 7,389달러, 17,390달러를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약 2주일간 2,250만원의 수익을 본 거죠. 기존 봇 매매와는 다르게 이 AI 매매는 트리플 자동 전환을 통한 수익의 극대화가 가능하고 이익 실현가 그리고 stop limit을 통한 안전한 수익, 리스크 관리까지 AI가 직접 진행하며 수익 일부를 편입하고 복리 수익이 가능하게끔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AI 매매 내역과 수익금 함께 보시면은 1월에 총 2800%, 2월에 2000%, 3월에 3800%, 4월에 600%, 5월에 3500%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요. 5개월간 누적 수익이 약 9426%입니다. 거래 수수료를 제외하고 순수익이 3000%가 넘는 수익을 5개월 만에 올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자는 시간에도 이제는 AI가 대신 매매를 도와주면서 돈이 돈을 벌어다주는, 시간만 있으면 내 자산이 우상향할 수 있는 이 AI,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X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수익률이 못 믿어오시다면 모의 투자로 직접 검증하고 나서 사용하셔도 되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도 내 자산이 늘어나는 그런 굉장히 기분 좋은 현상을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